가찌아브레라 전자동 커피머신은 일 점 이 엘 용량과 십오 바의 강력한 추출 압력으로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스팀 기능이 있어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쉽게 만들 수 있으며 전자동 조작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사용자들은 커피 맛이 기대 이상, 관리가 편하고 크레마가 잘 나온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배송도 빠르고 가격도 착하다 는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커피 머신으로 매일 아침 카페 같은 커피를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